그래서 뭐 깐다? 나이스. 뭐야? 지리야.
이거 앞에 바로 앞에 있거든?
어?
아니 사운드 못 들었어? 이거? <clears throat> 바로 앞에서 총소리 냈는데?
아, 내, 그 트랙터 뒤에도 있어요. 그거. 난 그거 봤거든요.
아니 1번에 사운드 났잖아. 아하이, 우리 팀 왜 이렇게 정신 못 차리노? 아, 약이 없어가지고.
까비.
까비, 까비.
2층에 있다, 2층에.
차 소리 들리지? 하고 집안부터 할 생각해야겠다.
2층을 나랑 같이 할 생각 해야 돼, 이거.
구상만 빨고 감.
하나 기절? 2층 내려왔어.
2층 기절인가?
2층 내려왔어. 2층 내려왔고, 이 복도. 복도 두 대 박았어. 아, 확실히 방.
뒤에서 막 넣어주심. 바로 창고 쪽 먹어줘봐, 창고 쪽.
끝났죠, 지금.
왜 다 안에 있어? 끝났어, 바사야.
어?
차 타고 나올 준비해봐.
SR.
이거 요한님 뒤로 나와봐.
아? 아.
붙었구나.
연막 하나 채워줘. 연막 하나.
네.
위치.
위치 매달려 있어.
정면, 우리 정면.
분명. 아야, 볼트리스 나온다.
정확히 1번.
돌릴게, 저.
나이스.
아사?
바로 찍어줘봐.
어, 리바 가능? 응.
가능해, 가능해.
리바 할게요, 제가.
아이, 볼트 겟. 씨.
아, 저 새끼 미치겠다니까.
아, 일단 차 끌고 와봐, 뒤에. 차 없나? 창고 안에?
상관이 있어. 차 끌고 와.
있어요, 있어요.
아이!
아직은 맞을만 했어. 그 쏘지마, 대형사격 하지마.
어, 여기, 여기, 여기.
앞에 먼저 봐야지. 사람 있다, 오른쪽에.
네.
아프다.
쭉 돌아봐, 쭉 돌아봐.
1번 조심해, 사진님.
확인. 아, 나 이거 맞으면 가겠는데. 피도 없다. 제발.
이거 차 변신 좀 시켜줘, 온 김에. 변신하고 움직여.
나 저 구상 좀 빨고. 아, 씨, 뭔데?
살려볼게.
지랄. 아, 아파트 각. 아, 이게 나오는구나. 방심해.
뭐야. 아니, 안에서 해야지, 안에서.
아파트 각.
3번에서 날라.
예, 야, 뒤로 나와봐, 이거.
어?
아, 너무 방심했다. 이거 아니라고.
안에 다 차 있다 생각해야지. 아, 잠깐, 조졌다. 가자, 가자, 가자. 가야돼, 가야돼! 뭐야.
네.
그래서 피 한번 감고 가자, 이 라인에서.
예.
차는 살려야 돼, 무조건. 아예 천천히 해야 될 듯.
확인. 사소리?
구상 좀 있으면 나 구상 하나 끝.
아, 두 개. 두 개 떨군요.
뭐야, 내려오네 있다, 핑.
응, 오케이.
위에서 봐주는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조용하냐, 1번은. 1번까지 지금 이동해보자.
네. 차 타실 거죠?
네.
네.
얘네 우리를 먹으려고 계속 생각하고 있나 보다.
52초.
바로 앞에.
네.
1번 바로 앞에.
사운드 들었어요. 네. 폭 날라. 차 터진다. 차 터져요.
바사 바사 바사. 아.
이거 붙으면 안 돼. 차 터져요.
와, 뭐야 이 새끼는 또. 야, 이거 씨.
확인요.
와보실? 나 따라서.
뒤에 좀만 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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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이쪽으로 파는 수밖에 없다. 절로 못 파.
차 날랐다. 젖쏜 거예요. 단차 바로 위에, 머리 위에.
밀자.
같이 붙일게요.
반갑반가.
아, 연막 다 썼어. 붙였다.
힘들고 머리 위에 있는 듯.
따라와. 감자. 이거 몇 프로.
네. 바로 위에. 창문 조심. 연막 다 썼어요. 아, 하나 남았다.
나 따라오면 돼.
네. 일단 인자기장.
아니, 앞에 시멘트까지는.
네. 돌리는 거 혹시나 볼게요. 아, 좀 위험하다.
아, 씨발. 아, 안에 차도 있다.
엄청 위험하다.
개꿀. 차도 있어, 이거. 그 차 한 대씩 타보실? 박자 1번.
네.
1번 받고 들어가자. 같이 움직여야 돼. 고고고.
네.
집으로 붙어서 움직여.
네.
봐줄게, 내가. 바로. 그렇지. 들어오면 돼, 들어오면 돼. 한타 숨 쉽시다. 사이가 들어야겠다. 돌집도 빈 거 같은데? 와봐, 와봐. 차 탈 준비.
네. 한결 가지 마요. 밖에 터졌어.
바로 내려, 내려. 앞뒤로 꽉 단단하게 붙이네.
아, 확인. 네. 응.
아우, 씨발, 졸라 맛있겠는데? 에라이?
아, 대가리 투템 내고 싶은데. 3번 옥상에 둘 이상 있는데.
내가 뒤에 볼 테니까 안쪽 봐줘. 이거 오는 애 있을 거야. 아까 그 브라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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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사운드 지금 나는 거.
가게.
왔다, 원통 쪽에서.
같이 봐야겠다, 이거.
응.
내가 2층에서 봐줄게, 같이.
응?
뛴다. 끝났어.
우측 뛰었어요. 우측. 끝.
배낭이. 어디야,
아, 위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위치.
그 1번 위에.
돌딘가? 어, 돌디, 돌디, 돌디.
위에 2층.
2층. 진리. 내렸다. 나이스.
됐어.
제제.